안녕하세요, 야니입니다. 오늘 영상은 이로치 미뇽 얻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이제 망나뇽으로 진화를 시켰고요. 좋은 방법이 나와서 한번 가보시죠. 일단은 미뇽은 여기 있어요. 여기 옥상에. 그래서 이쪽으로 가줍니다. 쉬르리슈 호텔. 그리고 가줘요. 바로 가면 됩니다. 이렇게 일로 가서 길이 이쪽이에요. 자, 이렇게 올라오면 저쪽에 미뇽이 보이죠? 저 미뇽을 이제 리셋 시킬 건데요. 이렇게 올라오셔서 이쪽으로 와주세요. 이렇게 해서 가줍니다. 자, 두 가지 방법이 있는데요. 이제 오토콘으로 사용해서 하는 방법이랑 이제 손으로 컨트롤해서 얻는 방법이에요. 당연히 손으로 컨트롤하는 게 더 빠르고요. 오토콘은 여기 이제 마침 벤치가 있어요. 여기서 벤치를 통해서 우리 이제 벤치작 하는 거 영상을 많이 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이렇게 벤치작을 오토콘을 통해서 이렇게 계속 리셋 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미뇽 외에도 이제 고우스트나 고우스, 아보 이런 애들이 이제 젠이 돼요, 밤에는. 그래서 그 아이들을 이제 리셋하면서 이로치를 얻을 수 있다. 자, 이렇게 리셋 해주시고 저쪽을 보시면 이제 리셋이 된 거예요. 자, 이렇게 해서 오토콘으로는 벤치작을 이렇게 하시면 이제 한숨 좀 쉬다 오시면, 다른 거 보고 오시면 아마 언젠가는 이로치 미뇽이 나올 겁니다. 자, 이제는 손으로 할 건데요. 일단 낫으로 바꿀게요. 만약에 밤에도 할 거라면은 저기 있는 고스트를 잡아주셔야 됩니다. 만약에 낫으로 바꾸는 게 좀 좋겠더라고요. 그리고 저쪽으로 이제 보고, 근데 이제 여기서는 이제 손으로 어떻게 리셋을 하느냐. 자, 여기로 올라가 주세요. 그리고 저쪽을 보면서 이렇게 쭉 가줍니다. 여기 있는 남자까지만 오면 알아서 사라져요. 그리고 다시 갑니다. 그러면 다시 소환이 돼요. 그리고 또 갑니다. 사라지죠? 다시 가요. 저기 또 생겼죠? 이번에는 우두머리가 아닌 거로 나왔네요. 그러니까 이제 이렇게 개체가 계속 바뀌어요. 그렇기 때문에 계속 이걸 반복해 주시면 언젠가 이로치 미뇽이 등장하게 됩니다. 이렇게 개체가 계속 이제 사라지면, 안 사라지면 가면 안 돼요. 사라지면 다시 가고. 그리고 이번에는 우두머리 신용, 그냥 가면 돼요. 요걸 이렇게 하고 가주시면 됩니다. 계속 반복해 주세요. 이로치 시작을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이게 지금 미뇽을 얻을 수 있는 방법 중에 저는 이제 최고라고 생각은 해요.
여기 가장 괜찮다. 왜냐면 다른 데는 막 조금 불편했었어요. 그래가지고 여기는 직관적으로 잘 보이기도 해요. 그 미뇽 위치가 잘 보이기도 하고 사라지는 거 딱 위치 알고 대충 보고 딱 가면은 그냥 대충 왔다 갔다만 하면 됩니다. 딱히 또 안 봐도 되기는 해요. 이거를 반복하시면 된다. 그리고 이 영상을 통해서 좀 혹시 아시는 분들이 있다면, 궁금해서 보시는 거거나 아니면 미뇽 위치 좀 알려고 보시는 분들 외에 혹시 좀 아시는 분들이 있다면 공중날기의 범위에 대해서, 공중날기 리셋을 할 때 그 범위에 대해서 좀 여쭤보고 싶거든요. 예를 들어서 여기 말고도 미뇽이 하나 더 있습니다. 이게 보통 레스토랑이 있잖아요. 여기 보통 레스토랑이 있는데 보통 레스토랑 여기 바로 위에 미뇽이 있어요. 여기 바로 있는데 일단 보여드릴게요. 미뇽의 위치가 저기 바로 있는데 여기 올라가면 바로 볼 수 있습니다. 어? 예? 뭐 아무튼 저기 미뇽이 있어요. 그러면은 보통 레스토랑을 공중 날기를 하면 여기 위에 나오는 건데 과연 리셋이 되고 있는가 안 되고 있는가에 대해서인데요. 제가 여기서 꽤 오랫동안 리셋을 해봤거든요. 그런데 페이검만 먹어요. 페이검 이로치만 나오더라고요. 저기 위에 화살꼬빈도 이로치로 바뀌지 않고 미뇽은 당연히 바뀌지 않고요. 그래가지고 혹시 이거에 대해서 좀 아시는 분 있으면 좀 알려주시면 감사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되는 사람 혹시 된 사람 혹시 있으면 댓글로도 남겨주시면 감사할 것 같아요. 이게 좀 궁금하거든요. 만약에 이게 이로치작이 된다면, 이 공중날개 이로치작이 된다면 이게 아까 그 미뇽보다는 더 편하겠죠? 그렇게 하고 이렇게 해서 올라가면은 이거는 또 되더라고요. 만약에 이렇게 해서 딱 봤을 때 저기 있는 미뇽이 딱 보였을 때 이렇게 해서 하는 거는 리셋이 된다고 하더라고요. 이렇게 공중날개 해주고 일로 오는 거, 이렇게 해서 하는 건 된대요. 이렇게 해서 하는 건 바뀌었죠? 우두머리로. 근데 이렇게 해서는 되냐 이거죠. 근데 이게 당연히 누가 봐도 돼야 되는 거 아닌가 했는데 안 되는 것 같아서 이렇게 여쭤보는 거긴 합니다. 이것만 했을 때 지금 저 위에 확인할 방법이 없거든요. 개체가 바뀌면 되는 거다라 할 수 있는데 여기서는 되는 거예요. 여기서 이렇게 올라가면 된다, 이 말이죠, 제 말은. 이로치가 뭔지 궁금하니까 한번 찾아볼까요? 화살코빈이네요. <laughs> 이렇게 계속 리셋을 하면 나오냐 안 나오냐 그거를 이제 저도 알고 싶은 거죠. 그래가지고 혹시 아시는 분 있으면, 혹시 그리고 이걸로도 리셋작을 하셔서 얻어지신다, 이 미뇽 이로치를 얻으신 분이 있다면 또 댓글 남겨주시면 또 감사할 것 같습니다. 이거를 계속 돌려주면 돼요, 원래는. 그래서 이것도 오토콘으로 A 계속 누르게 하고 살짝 이렇게 하면 굉장히 편하거든요, 리셋이. 이런 식으로 빠르게 할 수 있어요, 리셋을.
이게 계속 하다 보니까 페이건만 계속 먹어요. 이제 혹시 아시는 분 있으면 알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로치 미뇽 그리고 망나뇽을 얻는 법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요즘 그 이로치 관련돼서 질문을 굉장히 많이 하세요. 그래서 그 질문에 대해서 다 총합적으로 모아가지고 영상을 담아서 한번 이로치 작에 대한 거나, 그리고 이제 이로치가 어떤 식으로 생성이 되는지, 그리고 Z-A 버전의 그 시스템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영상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그럼 안녕!